자, 오늘은 이 평생교육사가 하는 일, 업무 어떤 것들이 있고 취업정보, 취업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부분과 이 자격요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영상보다 이 텍스트 글로 좀 더 빠르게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이 카페글 링크 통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평생교육사를 좀 정의를 해보자면은 평생교육의 기획, 진행, 분석, 평가 및 교수 업무 등을 수행하는 이 평생교육 현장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서 평생학습 사업의 경영 업무라든지 기획을 위한 자료나 정보 분석, 또 이 평생학습 사업 기획 및 계획안 같은 걸 설계할 수도 있고 컨설팅하는 업무도 있습니다. 평생학습 사업 컨설팅 업무라든지 이런 이제 평생학습 고객을 역량을 개발한다든지 발굴 그리고 육성하는 업무, 또 학습자분들의 이제 그 어떻게 보면 특성에 맞춰서 교수법을 개발하는 업무들도 하게 되고 다양한 업무들을 하게 됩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이고요. 국가공인 자격증이다 보니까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이 보통은 온라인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아무튼 평생교육사 두 번째 취업에 대해서 당연히 궁금해할 수 있겠죠. 첫 번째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시도평생교육원에서 1급 평생교육사 1명을 포함 5명 이상을 배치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장애인 평생교육시설도 1명 이상 배치가 되어야 되고요. 시군구 평생학습관도 정원 20명 이상일 때는 평생교육사 2명 이상, 20명 미만일 때는 1명 이상 배치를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학점은행 기관 및 평생교육시설, 평생교육법인 또는 단체에서도 평생교육사 1명 이상을 반드시 배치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취업을 어디로 할 수 있냐 살펴보면은 지역아동센터, 평생교육 아카데미, 평생교육원, 도서관, 지역사회교육협의학, 사회지원단체, 직업전문학교, 문화센터, 평생교육개발원, 요양보호사교육원, 원격평생교육원, 원격평생교육시설, 장애인협회, 평생교육사협회, 인재개발원, 직업전문교육원, 학원, 여성복지센터, 장애인학교, 연수원, 청소년 수련시설, 사회복지시설 등 정말 다양한 곳들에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전망 부분도 굉장히 발달하고 할 수 있는데 성별이나 연령, 지역 제한 없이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 및 확대가 되고 있어서 은퇴 없이 일할 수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고, 특히 아이들 문화센터라든지 노인 유치원 프로그램 등 이런 프로그램이 필요하는 것이 더 앞으로 많아질 것으로 되기 때문에 전망 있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평생교육사 자격 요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전공 상관없이 일단은 최종 학력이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기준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보통 2급 자격증을 먼저 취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2급 자격증 취득하는데 수업 기간이 졸업자 기준 수업 기간입니다. 이거는 수업 기간이 7개월에서 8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수업 과목은 이론 9과목, 그 다음에 실습 1과목 이렇게 해서 총 10과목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 이론 9과목은 100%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실습은 160시간 실습하는 부분이 있어서 보통 주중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주말 시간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실습처 혹시라도 알아보시는 분들 저희가 실습 연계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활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평생교육사 자격증 취득 과정 관련해서 학점 은행제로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저희가 1대1 전문 코칭 상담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 대표 전화번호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거나 또는 하단에 나와져 있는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도 있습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90개 이상 넘는 자격증 강좌 교육 컨텐츠들을 저희가 지금 무료로 수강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강좌 무료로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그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설명글에 보시면 링크 부분이 있으니까 해당 링크 참고하셔갖고 한번 교육 과정도 무료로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내일 배움 카드 있으신 분들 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양한 안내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